안녕하세요. 사진 찍는 조종사 비비드입니다. 오늘은 시애틀 다운타운으로 가서 스타벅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다운타운 타임랩스와 야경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공항에서 다운타운까지 가는 방법으로 가장 좋은 방법은 링크레일이라는 전철을 타고 가는 방법입니다. 시애틀 공항 시택역에서 키오스크로 티켓을 구매하면 되는데요. 다운타운까지 가는 데는 3불이며 현금, 카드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한국처럼 티켓을 출입구에 찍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개인이 티켓을 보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차에 탑승하면 승무원이 중간에 타서 검사를 합니다. 오늘같이 뭉게 구름이 있고 맑고 파란 하늘이 있는 날은 풍경 사진을 찍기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이런 날은 몸이 피곤하더라도 저는 반드시 카메라를 들고 사진 맛집을 찾아 나섭니다. 공항에서 웨스트 레이크 지역까지 기차로 약 40분 정도 걸립니다. 유니버시티 스트리트에서 내려서 파이크 플레이스로 찾아갔는데요. 참고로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시애틀 전철은 뉴욕이나 LA와 다르게 깨끗합니다. 시애틀 여행 시 렌트카보다 전철을 이용하시면 여행 경비를 줄이실 수 있습니다.
주말에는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이 영업을 안 하는 곳이 많으니까 요일은 잘 선택하셔서 여행 일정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파이크 플레이스 이곳에 오면 세계 최초로 생긴 스타벅스 1호 매장을 들려서 커피 한 잔은 마셔야겠죠. 1호점인 만큼 작은 규모의 매장이지만 이곳은 워낙 유명한 곳이어서 점심시간대에는 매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꽤 오랜 시간 줄 서서 기다려야 합니다. 물론 커피 맛은 스타벅스 다른 매장이랑 동일합니다. 시애틀에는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매장도 있는데요. 이 두 스타벅스 매장 중 한 곳만 가야 한다면 당연히 1호 매장인 곳으로 가야 하겠죠. 스타벅스 1호 매장인 이곳은 1971년에 오픈을 했습니다. 오픈 당시에 스타벅스 오리지널 로고를 아직도 사용하고 있고 이 오리지널 로고가 프린팅된 텀블러와 머그컵은 이곳에서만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예전 시애틀 여행 때 기념품을 많이 사서 캐러멜 마키아토 그란데 사이즈 하나 구입해서 다음 장소로 이동을 했습니다. 시애틀의 랜드마크인 spaceneedle을 배경으로 도시의 전경을 타임랩스로 찍기 위한 최고의 명소하면 바로 kerrypark입니다. 파이크 플레이스에서 버스 2번 또는 3번 버스를 타고 약 20여 분 가면 멋진 주택가를 5분 정도 통과하여 걸어가면 이곳 kerrypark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은 시애틀의 풍경을 내려다보기에 아주 좋은 공간으로 저와 같이 풍경 사진을 찍는 사람들의 성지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시애틀 여행 계획 중 날씨가 좋은 날은 반드시 이곳에서 야경을 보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고급 주택가이고 밤늦게까지 시애틀의 야경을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다른 대도시와 달리 치안도 나쁘지 않으니 일몰 30분 전까지 가셔서 이쁜 사진과 멋진 인생샷도 찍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